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황금산 이천십칠 년식 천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별내아이파크 이 차 이천십오 년식 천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칠십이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한강반도유보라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칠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에 위치한 두산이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신명스카이뷰아트 이천육 년식 삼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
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에 위치한 청학주공 칠 단지 이천이 년식 팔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위치한 마석역 신도브레뉴 이 차 이천십 년식 삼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남양주시 금곡동에 위치한 명지에드는터 이천오 년식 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남양뉴튼 이천십 년식 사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삼백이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지금 센트럴 엘리니뜰 이천십구 년식 칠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우림필유 이천오 년식 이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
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아이파크 이천십칠 년식 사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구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에 위치한 진접한일 이천 년식 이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에 위치한 청학주공 일 단지 천구백구십구 년식 삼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파라곤 이천십 년식 천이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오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세종리젠 십일 이천 년식 삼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에 위치한 오남아이파크 이천구 년식 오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
남양주시 진건읍 용정리에 위치한 금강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에 위치한 청학주공 육 단지 이천이 년식 삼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원일플로라 이천구 년식 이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 위치한 경남아너스빌 이천칠 년식 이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평내마을 평내 이 차 대주파크빌 이천오 년식 육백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에 위치한 청학주공 오 단지 이천 년식 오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남양주시 진건읍 용정리에 위치한 남양주진건주공이단지 천구백구십팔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일억 칠천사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평내마을 중흥 S클래스 이 단지 이천사 년식 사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해밀마을 신안인스빌 이천십 년식 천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한강호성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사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이천사 년식 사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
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에 위치한 청학주공 이 단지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벽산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건영덕 소리버파크 이천이 년식 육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금강 이천사 년식 팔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에 위치한 양지 이천일 년식 삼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칠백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위치한 경성큰마을 이 단지 천구백구십팔 년식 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